안녕하세요. 송파리 빨리 빨리 렛츠 빨리
안녕하세요.
송파리고요. 이거 이거 오늘 총 I'm 총 팡팡
자, 카우팔이 있습니다.
카구팔.
한번 카우팔 꺼내보겠습니다. 저거.
일단 이 카구팔은 짝퉁 짝하고요.
아, 저거 한번 꺼내.
짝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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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냐?
와우.
괜찮나요?
아니, 안 괜찮아.
일단 카구팔
자,
카구팔
한번 어떻게
카구팔 카구팔이고요. 구문 출려지.
저거 한번 쏴보겠습니다. 저거 한번 쏴보겠습니다.
네.
자, 총소리 들어보십시오. 잠시만요. 가보시죠. 아, 힘들어. 아!
열심히 하시군요.
자,
카구팔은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하죠.
그리고 이것은 스카의 탄창.
자, 이번에 우지리고 합니다. 우지.
우지리고는 요렇게.
이게 생겼고요. 자, 여기도 생겼습니다. 한번 쏴보겠습니다.
이렇게요. 너무 시끄럽고요.
자, 이제 쐈고요.
네.
아, 자, 한번 몰카를 해볼 건데요.
아, 총리뷰에서 몰카까지 있네.
아, 네.
<clears throat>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는 너무 더우니까 내려가도록 하죠.
더, 더.
아, 너무 더워요, 솔직히 말해서. 저 차는 나중에 소개할게요. 너무 더워요. 야, 총 리뷰는 여기서 끝낼까요?
아니, 안 뜬다.
네, 저는.